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인물은 바로 독보적인 선구자라 불리는 세례자 요한입니다. 이름은 많이 들어봤지만 왜 그가 이토록 중요한 인물로 평가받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세례자 요한 하면 보통 예수님께 세례를 준 사람 정도로 알고 계시죠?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그를 둘러싼 이야기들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또 복잡하거든요. 그를 부르는 이름도 참 다양합니다. 먼저 그는 미래를 내다본 예언자였고요. 또 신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로도 묘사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비유인데요. 그는 말씀을 알리기 위한 목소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정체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이름, 바로 주님의 길을 미리 닦은 선구자였죠. 자, 그럼 이 호칭들 하나하나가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왜 그가 이렇게 특별한 인물인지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세례자 요한을 제대로 알려면요, 그의 시작부터 봐야 합니다. 그의 운명을 처음부터 특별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기적적인 탄생 이야기부터요. 이야기는 정말 영화 같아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아주 나이 많은 부부에게 갑자기 가브리엘 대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약속하죠. 아버지가 될 즈카르야는 글쎄요, 이걸 믿지 못해요. 그래서 벌로 벙어리가 되고요. 그런데 정말로 아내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게 됩니다. 심지어 어머니 뱃속에 있던 요한은 마리아가 찾아오자 기뻐서 막 뛰어놀기까지 해요. 그리고 마침내 요한이 태어나는 그 순간 아버지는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죠. 보세요. 모든 순간이 평범하지가 않죠. 이렇게 신의 특별한 계획으로 태어났기 때문일까요? 원전을 보면 요한에게는 다른 누구도 갖지 못했던 아주 고유한 특권들이 주어졌다고 해요. 신학 전통에서는요, 그가 무려 아홉 가지나 되는 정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특권을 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건요, 이 특권들이 그냥 너 참 대단하다 하고 주는 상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전부 그의 사명, 그의 역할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그리스도의 오심을 알렸던 바로 그 대천사가 요한의 탄생도 예고했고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구세주를 알아봤고 나중에는 자기 손으로 직접 세례까지 주게 되잖아요. 이 모든 게 그가 왜 독보적인 존재인지 보여주는 거죠. 요한이 특별하다는 걸 어떻게 또 알 수 있을까요? 그가 한 행동들 말고요. 바로 그를 지켜본 존재들의 증언을 통해서입니다. 그것도 하늘과 땅 양쪽 모두에서요. 그러니까 그의 중요성은 딱 한 군데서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 계신 성부 하느님, 그리고 천사들, 또 땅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세 군데에서 모두 그를 증언하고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먼저 하늘의 증언 말라키 예언서에서 하느님은 요한을 나의 천사라고 부르세요. 근데 여기서 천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날개 달린 그런 존재, 즉 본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기능에 대한 칭호예요. 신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자, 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신의 뜻을 알리고 길을 준비하는 그의 직무를 딱 짚어주는 표현인 겁니다. 그리고 땅의 증언은 어땠을까요? 이건 그의 주변 사람들, 바로 이웃들에게서 나옵니다. 그의 탄생을 둘러싼 그 모든 기적들을 직접 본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수군거렸던 거죠. 도대체 이 아이는 커서 뭐가 되려는 걸까? 이 질문 자체가 그가 평범하지 않다는 걸 모두가 직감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증언들이 결국 가리키는 건 뭘까요? 바로 그의 사명의 핵심, 즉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정말 기가 막히게 설명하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바로 목소리와 말씀의 비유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이 둘의 차이를 이해하는 겁니다. 요한은 목소리였어요. 아주 중요하고 힘있고 분명한 목소리였죠. 하지만 그는 말씀 자체는 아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목소리는 말씀을 전달하려고 있는 거잖아요. 말씀이 전해지면 목소리의 역할은 끝나는 것처럼 요한의 역할도 바로 그랬다는 겁니다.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 성인의 이 말이 정말 정곡을 찌릅니다. 요한은 소리 그 자체였다. 그리스도에게 더욱 가까워졌으나 그리스도는 아니었다. 정말 멋진 표현 아닌가요? 그는 자신이 알려야 할 그분, 즉 말씀이 등장하면 자신은 사라져야 하는 운명, 바로 그 선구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왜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을 가리켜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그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완벽한 계획이었던 셈이죠. 기적적인 탄생으로 시작해서 그 누구도 가질 수 없었던 고유한 특권들을 부여받고 하늘과 땅 양쪽에서 그의 특별함을 증언해 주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사명, 바로 말씀을 세상에 알리는 목소리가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옛 시대와 새로운 시대를 잇는 완벽한 다리 역할을 한 겁니다. 세례자 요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이렇게 더 위대한 목적의 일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건 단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